안녕하세요. 이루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끝사랑 잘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오늘 선태 씨가 저를 놔주지 않는 바람에 하마터면 진욱 씨한테 못 갈 뻔했어요. 아, 그래도 저는 끝까지 저의 끝사랑을 류진욱 씨인 걸로 하겠습니다. 네, 진짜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이 감격스러운 광경을 우리 귀여운 막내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홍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문정입니다.
네, 아, 오늘 두 분이서 너무나 뜨겁고 화끈한 무대 보여주셨는데 어, 지금 땀을 뻘뻘 흘리고 계신데 힘드셨어요 혹시?
누나는 안 힘드세요?
저도 지금 숨이 차요 지금. 아, 괜찮습니다.
아, 저는요, 여러분들이 저희를 보러 와주셔서 힘이 나네요.
괜찮으신가요?
하나도 안 힘들어요.
네, 홍인이가 팬 관리를 잘하는 것 같아요. 네, 팬 관리? 네.
아닙니다.
네. 문정 양은 괜찮으세요?
음, 진짜 좋아져요.
오케이, 완전 좋아요.
네, 정말 너무나 귀여운 커플입니다. 오늘 이 두 친구가 삼바, 차차차, 룸바, 자이브까지 댄스 스포츠 네 종목을 모두 이 한 무대에서 보여주셨는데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두 분 댄싱나인을 통해서 파트너가 되었잖아요. 홍인 군은 문정양의 파트너로서 어때요?
문정이는 춤도 예쁘게 추고 또 귀엽잖아요. 근데 단 한 가지는 제 엉덩이를 너무 좋아해요. 저 깜짝 놀랐어요. 제 엉덩이 때리면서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문정이가.
아, 엉덩, 엉덩이가 마음에 드셨어요?
아니, 오빠 그걸, 그걸 말하면 어떡해요?
제 엉덩이가 부담돼서 그래요.
네, 그럼 문정양은 홍인 오빠 파트너로서 어때요? 지금 민망한데 지금.
에이.
어, 파트너로서 어때요?
어, 오빠는 우선 잘생겼고 춤을 너무 잘 추고 힘도 세고 고집도 너무 세요. 아, 이렇게 고집 센 사람 처음 봤어.
뭐야?
홍인군 고집이 상당하신가 봐요?
누나, 저 고집 세요?
아, 원래 고집 센 사람들이 춤 잘 춰요.
그래요? 아, 그럼 저는 고집 센 걸로 인정할게요.
네.
<laughs>
네, 아, 이렇게 아직 어린 친구들이지만 댄싱나인의 힘든 여정을 견디고 또 이렇게 큰 무대에서 너무나 훌륭한 공연 보여준 우리 두 동생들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네.
저 감동받았어요, 누나. 어, 진짜 대박이에요.
아, 오늘 홍인군이 애드립이 넘쳐나네요.
진짜예요. 진짜 소름 끼쳤어요, 저.
예, 아, 이렇게 앞으로 더 성장해 나가는 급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성장해 나가는 훌륭한 댄서들 앞으로 지켜봐 주시고요. 저도 많은 관심 지속적으로 부탁드릴게요. 자, 아, 이제 계속해서 너무나 어마어마한 무대들이 기다리고 있죠. 네, 끝까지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한번 외치고 마무리할게요.
네.
레드 위!
네, 감사합니다.